제가 이틀 전에 친구랑 수원역 로데오 거리를 갔는데, 로데오 거리가 맞나 모르겠네. 음, 맞겠죠. 뭐 중요한 거 아니니까. 거기서 길을 걷다가 어떤 아저씨를 봤어요. 오십 대 전후 같아요. 사십 대 후반이나 오십 대 초반 정도. 근데 이 아저씨가 이렇게 카메라를 이렇게 들고 뭐 찍고 있더라고, 자기를. 그러다가 이제 카메라를 바닥에 이렇게 세팅해서 이렇게 막 두리번 두리번 거리는 거예요. 그냥 그걸 보고 저는 그 친구한테 어, 저거 봐라, 저 녹화하나 보다, 방송하는 사람인가 봐 그랬더니 친구가 욕을 하더라고요. 음, 자기는 저렇게 나이 먹어서 저러고 다니는 거 진짜 꼴보기가 싫대요. 나는 그거를 듣고 그때는 별 생각이 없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상당히 기분이 안 좋아졌어. 왜냐면은 그 사람이 진짜 뭐 막다른 길에서 이거라도 해보자 하고 뭔가 해보려고 하는 그런 시도, 도전 그런 걸 수도 있고, 아니면은 먹고 살만하니까 심심해가지고 뭐 이것저것 해보는 걸 수도 있고, 취미 삼아. 어떤 상황이 전혀 알 수가 없잖아요. 뭐 어떤 상황이든 사실 도전한다는 거에 나는 참 멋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걔는 그렇게 욕을 하더라고. 나이 처먹고 뭐 하는 짓이냐고. 나이 처먹고 그러면 안 되나? 꼭 뭐가 좋은 결과물을 내고 남들 눈에 쪽팔리지 않은 뭐 그런 일을 해야 되냐고. 그렇게 남 눈치 보면서 살 거면은 도대체 나는 뭘 해야 되는 건데. 당신이 유튜브를 보면서 시간을 낭비하고 소비하고 있을 때 그 사람은 적어도 생산자의 입장에서 뭔가를 만들고 있는 거라고. 어떻게 감히 욕할 처지가 되나? 그게? 그게 진짜 맞다고 생각하나? 저도 지금 유튜브를 찍고 있는데 나는 상당히 지금 쪽팔려요. 아는 사람이 이거 볼까봐. 근데 전에 영상 찍은 거 굉장히 재미가 없던데 그래도 안 지웠어요. 왜냐면은 언젠가 지울지도 모르겠지만, 그리고 재미없어도 계속 올릴 거예요. 왜냐면은 나는 그 쪽팔림의 위험성을 감수하고서라도 내가 난 이걸 하고 싶어. 하고 싶다고. 남들이 나를 좋게 봐주면 좋겠지만 나는 그게 목표기도 하지만 세상 일이 뜻대로 되는 것도 아니고 내가 몰라, 그냥, 그냥 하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 그럼 걔가 내 영상을 보면 나도 욕하겠네. 저, 존나 재미도 없는 거 뭐 저 찍고 있냐고. 그리고 저도 이제 조금 여유가 생기면 새로운 일에 뭔가 도전을 해보고 싶어요. 지금 나름 생각을 계속 하고 있어요. 아, 이거 해봐야겠다 이런 거 있어요. 근데 그게 상당히 성공 확률도 낮고 누가 보면은 나이 먹고 뭐 하는 짓이냐 할 수도 있는 얘기고 일이고. 그런데 물론 저는 지금 계속 일을 하면서 뭐 완전히 팍 거기 올인하고 그럴 생각은 없어요. 왜냐면 나는 가정도 있고 지금 나의 생활에 그렇게 불만이 없어요. 좋아, 너무 살만하다고. 살만하니까 여기에 덧대서 좀 가만히 있으면 뭐 할 거야. 내가 지금 매일 거의 수도승 같은, 내가 흡연은 하지만 흡연 외에 거의 진짜 수도승 같은 생활을 하고 있는데, 아니, 수도승이라기까지 할 건 없는데 그냥 매일매일 하루하루가 똑같단 말이에요. 매일매일 아니고 거의 아무튼 거의 같아요. 여기서 뭔가 여기서 이대로 십 년이 지나면은 나는 뭐 좀 더 발전하고 그러겠지만 뭔가 특별한 경험을 하고 그럴 만한 삶은 아닌 것 같아가지고 뭔가 새로운, 완전히 새로운 삶에 도전을 해보고 싶단 말이지.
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이런 생각들이 걔가 그 친구가 말한 저 아저씨 이상한 아저씨다, 왜 저러냐, 막 그런 거와 겹치니까 내가 상당히 지금 짜증이 올라와서 영상을 찍고 있는 거죠. 뭐 응원을 못 해줄 망정 왜 그렇게 난 욕을 하는지 진짜 모르겠네. 그래서 자기는 뭘 했는데 지금까지 살면서. 본인은 그렇게 스스로 똑똑하다고 생각을 하겠지만, 어디까지 얘기했지? 지금 사람이 와가지고 뭐 뭐랬더라? 어, 자기는 그렇게 똑똑한 거 똑똑한지 알겠지만 뭐 똑똑할 수도 있지. 근데 난 전혀 좋아 보이지 않는다고. 뭐 다름을 인정해야 된다, 사람마다 다들 생각이 다르니까 그래야 된다고 하지만 아, 인정 안 할래. 왜냐면 내가 더 똑똑한 것 같아. 이래서 내가 남의 말을 안 듣는다고. 왜냐면은 들어봤자 다 헛소리거든. 내가 제일 똑똑하다.